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호캉스의 별미 리조트 액티비티를 직접 체험해보고자 하는데요. 외부 투어를 하지 않고 리조트 내에만 있어도 과연 재밌을지 이 영상을 보시고 판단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쪼캉스 투어 시작합니다. Xin chào 여러분. 저희는 오늘 이제 클래스가 있는 날이어서 아침 일찍 밥을 먹으러 가요.
이 수영장 예쁘지?
음, 여기는 이제 키즈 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이런 그림책 같은 것도 있고 놀이기구들이랑 이렇게 미끄럼틀, 이제 만들기 클래스 같은 걸 진행을 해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진열을 예쁘게 해놨어요.
게임기.
음, 그러게 게임기도 있네. 어? 이거 그거 아니야? 플스? 맞지?
엑스박스. 어?
엑스박스?
이거 어쌔신 크리드 우리 한 건데.
어, 그래? 요렇게 여기 보시면 키즈 프로그램은 이런 식으로 있고요. 미리 사전에 예약하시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음, 귀엽죠? 저희는 이만 나가볼게요. 바다가 아름다운 푸꾸옥입니다. 드디어 조식 식당에 왔어요. <laughs> 짜자잔 짜잔! 오늘의 조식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빔밥과 미역국, 그리고 육류 김치 볶음밥, 그리고 쌀국수 어제보다 칠리 조금 이렇게 해서 가져와 봤어요. 주스 컬렉션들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샀던 그 김치 맛 김이에요. 요거 같이 해서 먹어볼게요. 어.
유비빌 씨가 백종원 아저씨한테 그랬잖아요. 비빔 비빔 이렇게 비비라고.
진짜 미치겠네. 그래서 비빔 비빔 비비래요. <laughs> 비벼볼게요. 짠! 비빔밥이에요. 매콤하니 아주 좋아요. 음. 여기 한식 맛집입니다. 제육볶음은 좀 단데 그래도 괜찮아요. 음, 맛있어요. 여기 프렌치앤코 옆에 러버스워크, 여기는 커플들이 손을 잡고 걸으며 사랑이 이루어진다.
캠퍼스에 그런 거 있잖아. 대학교 캠퍼스에 로맨틱 그런 뭔가 스토리나 귀신 스토리 이런 거.
<laughs> 응. 어, 맞아. 그런 거 있지.
영국계단 이런 식으로 다.
맞아. 뭐 동상이 막 움직인다 막 이런 거.
어, 맞아 맞아.
<laughs> 책이 넘어가고 막.
어, 그리고 사랑해 뭐 이런 거 있고 대학교 캠퍼스에.
어, 맞아.
근데 우리 학교는 없었어.
우리 학교는 여대였는데? <laughs>
여대는 그리고 귀신 쪽은 있지 않아?
저희는 여대였는데 학교가 크리스찬이어가지고.
아, 그래? 그럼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주에 한 번씩 꼭 그 예배를 드려야 되고 막 이랬었어요. 예배, 예배 필수.
엑소시스트야 있으면?
<laughs>
아싸여서 우리 둘만 몰랐던 거 아니야? <laughs> 있는데 원래?
아니 여러분, 저희 숙소에 갔는데 벌써 청소 중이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때가 없어졌어요.
야, 이거 태워달라고.
큰일 났네. 로비 데려다 달라 그럴까?
응.
누워있고 싶었는데 실패한 신랑이에요. 표정 봐. 세상을 잃었어. <laughs> 괜찮아?
아,
안 괜찮지?
응. 괜히 걸어서 힘들어.
쉴 곳을 찾았어요.
이거 넘어가.
그러니까?
잠깐 우리 집이야 여기. 하늘도 보이게.
<laughs> 아, 진짜 웃겨. 짜잔. 오, 이렇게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 누워서 보니까.
갑자기 분위기 거지 됐어.
저희 갑자기 거지 됐어요.
응.
왜 그러냐면 방에서 쫓겨났거든요.
집 뺏겼어.
청소하시는데 우리 있을 거니까 나가라고 할 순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결국엔 저희가 포기하고 나왔어요.
응.
어쩔 수 없죠 뭐.
아 힘들어. 나 삼천 원짜리 머리 어때?
삼천 원짜리 머리 멋있어?
삼천 원짜리 머리 하니까 약간 머리가 길어진 것 같아, 얼굴이.
얼굴이 길어 보이긴 해. 그냥 멋있어.
나 졸려.
좀 쉬었다가 저희는 오늘 일정을 한번 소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로비에서 잠깐 엄청 꿀잠 잤어요.
빨리 여기 잡혀 우리.
아, 이러면서 <laughs> 저희가 일어나자마자 어떤 그 남자 두 분이 막 갑자기 막 사진을 막 벌떡 일어나서 막 찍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가운데는 피해서 앉아야 될 것 같아요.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 이렇게 친절하게 또 주셔서 먹겠습니다.
어, 시원하다.
아니, 자고 일어나는데 얼굴 막 기름지다고 오빠 그래가지고 지금 잠깐만 쉬었다 가려고 그래요. 시원해? 좋아? 자, 짠!
엄청 빵빵 얼었어.
아우, 좋다. 천국이야? <laughs> 방에서 쫓겨나가지고 우울했는데 이제 좀 살 것 같아?
왜 시원하다.
음, 가만히 있으면 괜찮아.
어, 그냥 새소리 나네.
어, 새가 사나봐.
비제비?
되게 평화롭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오전부터 있는 클래스를 들으러 왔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안쪽에는 이제 뭐 등 만들기라던가 그림 그리기, 뭐 캔들 만들기 이런 클래스가 있어서 이제 이렇게 준비가 되면은 바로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미리 사전에 예약하셔야 되세요. 내부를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쁜 등들이 있죠? 하하. 와, 이렇게 재료들이 갖춰져 있네요. 아, 이게 캔들인가 봐요. 오, 예쁘게 생겼는데? 이렇게 저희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림 그리는 거는 티셔츠에 그림을 그리거나 코너 안에 그림을 그리거나 그리고 이런 식으로 모자에 그림을 그리거나 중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그래서 모자를 골랐어요. <laughs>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예! 피곤해? <laughs> 엄청 하기 싫은 티 난다. <laughs> 아니, 사실 신랑은 계속 저한테 이거 하기 싫다고 너 혼자 하라면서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제가 막 강행군했어요. <laughs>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네, 그림 못 그리는데.
요거 쪼캉스를 그려보려고 하고 있고요. 신랑은 이제 자기는 그림 자신 없다고 막 찾아보고 있어요. <laughs> 원하는 색상을 이렇게 믹스해서 만들면 된다고 알려주시네요. 한번 저희는 시작해보겠습니다. Let's go! 아, 이게 모자 만드는 게요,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 이게 울퉁불퉁해가지고, 그치?
이게 결을 따라 그리면 되긴 해.
맞아요. 세로로 이렇게 결을 따라 그려야 되거든요.
색깔이, 색깔이 완전 다른데?
어, 약간 더 하얗네.
주황색을
잠깐만, 주황색 좀 더 해야겠다. 제 생각인데요, 저희 둘 다 그림을 솔직히 그렇게 큰 재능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너 특허 있는 그림이잖아, 너는.
맞아.
근데 그 사장님이 막 동동 지진 났잖아.
티셔츠를 의뢰를 했거든요, 저번에. 그랬는데 이거 원래 이렇게 약간 울퉁불퉁하게 일부러 그리신 거 맞죠? 막 이러면서 막 이랬었는데. <laughs>
너가 밑바닥 그려준 거 근데 원래 이렇게 뚱뚱한가?
아, 약간 뚱뚱하게 그렸어, 귀엽게 하려고. 나도 그래도 약간 뚱뚱해, 오빠 보면 얼굴이.
아니, 나는 그게 실물 반영인 줄 알았는데 나는 그러면 좀 마르게 그려야 돼.
실물 반영이면 좀 마르게 얼굴을 길게 밑으로 그려, 그럼. 머리 자르고 얼굴 길어졌잖아. 어때?
왜 이렇게 네모네?
얼굴이 좀 더 동그랗게 해야 되나?
너무 네모나지 않아?
그래? 네모네? 그럼 살짝 턱을 만들어야 되나? 좀 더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게? 싫다 그랬는데 엄청 집중해서 그리네. 어때? 재밌어?
야야.
오, 맛있으네.
시간이 없어서 이건 패스야. 이게 쪼캉스 이렇게 써?
아니 이게 너무 울퉁불퉁해서 그리기 진짜 힘들긴 하다. 저는 이렇게 그렸거든요? 짜잔! 어때요, 여러분? 나름대로 괜찮죠? <laughs> 그럼 마무리해보겠습니다.
키카. 신짜오. 쪼캉스.
응?
신짜오.
진짜!
뭐 그리고 있는 거야?
쪼캉스.
거의 다 했어?
응, 거의 다 했어. 이것만 하면 끝이야, 쪼캉스.
우리 이제 끈 그려야 된대.
끈?
응.
끈도 그려?
봐봐, 나 글씨를 좀 악필이지. 이게 안 맞아, 삐뚤삐뚤해. 근데 원래 악필은 천재래.
됐어. 예쁘게 잘 그렸어.
잘했지?
응, 멋있어. 역시 우리 신랑이야.
응.
드디어 다 그렸어요. 이렇게 짠 하고 쪼캉스 이렇게 남겨봤습니다. 같이 하시는 분들인데 작업물이 저희보다 훨씬 더 좋아요.
엄청 잘 그렸어.
이거 지금 열두 살의 작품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오. <laughs> 아버님도 엄청 잘 그리셔요. <laughs> 엄청납니다. 여기에서 끈을 이렇게 고르는 거라고 하네요. 이렇게.
안 어울려?
오빠는 파란색 괜찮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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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러면 오빠는 그 색이니까 나, 난 이거, 이거 할까?
파란색도 막 다른 파란색도 많아. 이게, 이게 재질도 달라.
모자가 완성이 되면은요, 여기 안쪽에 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묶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저는 핑크, 신랑은 블루로 결정했습니다. 나 머리 되게 큰데 괜찮을까?
그거 아니야?
어때요? 잘 어울려요, 여러분?
근데 반대로 꼈어. <laughs> 되게 웃겨. 정면에서 보면 진짜 진짜.
예! <laughs> 어때요, 여러분?
와, 봐봐, 이렇게 해서 보여.
아, 이렇게?
어.
잘 보여?
어.
<laughs> 그러면 저희는 이제 캔들 만들러 가볼게요. 안녕! 지금 캔들 만들기가 약간 delay가 되고 있어요. 저희가 지금 삼십 분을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밥 먹고 빨리 랜턴 만들기도 또 해야 돼서 일단은 빨리 해달라고 말씀드렸어요. 다른 분들이 이런 식으로 예쁘게 캔들을 만드셨어요. 여기에서 원하는 컬러를 선택해서 만드실 수 있고요. 일단은 캔들을 이렇게 녹인 다음에 색깔을 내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휴지를 넣어서 이렇게 색깔을 만드는 건가 봐요. 캔들은 보시면 다양하게 향이 있는데요. 저희는 요거 두 개가 마음에 들어서 요렇게 향을 넣어볼 예정입니다. 이게 너무 뜨거워서 이 분 정도 있다가 요 향을 첨가하면 된다고 합니다. 자, 오빠 거는 블루 블루.
이거?
굉장히 조금.
그게 얼마큼이야?
조금.
이만큼?
어, 그렇지. 그, 그런 식으로 넣어서 저, 저어봐.
이만큼? 저서?
저어서 색깔을 보는 거야.
오, 이만큼만 넣으면 되는 거 맞아 이거?
어, 근데 너무 조금 넣은 것 같은데? 살짝 더 넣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살짝 더 넣어. 너무, 너무 블루가 너무 연한 것 같아. 됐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이게 어떻게 저 파란색이 되는 거지?
휴지 갖다가 색깔을 보는 거야. <laughs> 어? 너무 연한데? 어, 잠깐만 더 넣어야겠는데 이거?
뭐?
야, 뭐, 뭐. 네?
좀 더 넣어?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진한 파랑하고 싶다며.
응, 이만큼?
응, 그래. 그 정도면 되겠다. 바다 색깔 같아, 그치?
Yellow for you. You follow me.
야. 옐로우 요거를 이렇게 부어주면 되나봐요. 자, 제가 부어볼게요.
Yeah, be careful.
이렇게 하고.
아, stop, stop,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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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이렇게 일단 일차적으로 노랑이를 넣었습니다. 오빠는 약간 바다 색깔에 맞춰서 만들었대요. 향이 요게 마음에 든다 해서 요걸로 이제 이 분 정도 있다가 식으면 넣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부어봐. 부어, 부어. 어, 조금 더 해야겠다. 됐나? 어, 어, 어.
Stop. Yes.
<laughs> 혹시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라이터로 지져가지고 없애주시네요.
붙었다 이거.
오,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홀롤롤롤로. 이만큼 부으면 되나? 쌉쌉쌉. 이제 데코레이션 이렇게 이따가 구름에 얹어서 해볼게요. <laughs> 레드럼 식당이고요. 앞쪽에 바다가 보이는 자리가 있어서 저희는 여기 앉아서 식사를 먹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메뉴는 이렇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스타터 같은 걸로 해서 요거 망고 세비체, tuna 망고 세비체 하나 시켜봤고요. 요거 피자, 요거 미트 피자 요걸로 한번 시켜봤어요. 한번 옆쪽에 여기 화덕이 있거든요. 짜잔! 여기 화덕 보이시죠, 여러분? 그래가지고 피자가 아주 맛있어요. 저희가 전세 냈네요. 아?
쪼캉스 이천 원짜리 수영 가방 다 찢어져 있던데 어떻게 된 거야?
몰라. 나 이럴 줄 몰랐어. 어, 나왔다, 세비체. Thank you. 우와, 맛있겠다. 우와, 엄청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
오, 이게 캐비어 아니야, 캐비어?
캐비어도 막 올려주네. 어, 맛있겠다. 여러분, 첫 번째 메뉴 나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는 망고, 이거는 세비체, tuna 세비체. 오오오, 고수다. 고수 안녕.
그거 고수 아닌데?
고수 맞는데.
샐러드에 고수가 들어가?
응. 짠! 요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여러분.
음. 오, 되게 새콤달콤하면서 맛있네요. 음. 그 다음 피자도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요거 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자.
피자.
화덕에서 구운 맛있는 피자.
마르게리타? 아닌가?
아니, meat 무슨 어쩌고 피자.
아, Meat Lover. Meat Lover 피자입니다.
오, 뜨거, 뜨거, 뜨거. 어, 장난 없네. 아, 어, 팔에 붙었어. 이거 맞지? 음, 먹어볼게요. 엄청 뜨거운 것 같은데? 음, 음, 맛있어요, 여러분. 음. 역시 이게 화덕에서 구운 도우가 아주 그냥 터집니다. 음. 피자가 이렇게 짭짤한 이 고기랑 부드러운 아보카도가 약간 결합이 돼가지고 루꼴라가 씹히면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응, 자, 이거 풀 먹어, 풀.
진짜 안 먹어, 이거. 왜 자꾸 올려주는 거야? 미치겠네.
피자 크다, 근데.
음, 맞아, 맞아. 음, 토핑이 뭐가 되게 많지?
음. 음.
어때? 괜찮지?
음. 이거 하몽인가?
응.
하몽에 소세지에 토핑 많네.
음.
음, 맛있다. 좀 짜.
아, 맞아. 좀 짭짤해. 음료 땡기는 맛이야.
음. 음, 맛있어.
응. 저희는 그럼 요렇게 얼른 먹고 가볼게요. 자, 그 다음 랜턴 만들기 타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둥근 모양이랑 약간 각진 모양의 틀이 있습니다. 여기에 원하는 이제 천을 붙여가지고 만드는 건가 봐요. 자, 여러분, 이 풀을 발라서 이렇게 갖다 붙이는 건가 봐요. 뭔지 모르겠는데.
The lantern you need to prepare about lantern frame, glue, glue stick, and a scissor. And first of all, you can choose about a favorite color you want.
음.
What color you want? I, I have I have green, red, orange, pink.
이렇게 다양한 컬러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원하는 컬러를 선정을 해주시고요. 어, 하나 만드는데 한 네 장 정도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Middle. One, two, three, four. This four in the middle and apply four. Not too much, not too little, just enough.
오.
So do the same four frame, just four. Do four first. One, two, three, four, and a little bit on the top and the bottom. Little bit blue here.
아, 오케이. Four, right?
Yeah, this is four. And then you can spread it out uh, your glue stick.
스틱?
Yeah, here, and you spread it. Make it a full frame. Just spread it.
아, 본드를 바르고 이렇게 펴준대요. 음.
Just spread it like that. And uh, maybe you need to let you need to add a little bit on the top.
위쪽에랑 아래쪽에도 이런 식으로 발라줍니다. 그리고 막대기로 샤샤샤샤샤샤 문질러주면 돼요. 샤샤샤샤샤.
You need to add a little bit here.
이렇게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해서 붙이는 거래요. 어, 이거 맞나?
You can see.
Is it, is it okay?
And you use two finger to make it three. Three like right and make it three. Spread it. No, just make it three. But you can see it. It's like three, right?
아, 야.
모르다.
본드를 펴갖고 평평하게 붙이는데요, 여러분. 이 위에 있죠, 이 위에, 여기 위에, 여기 위에하고 여기 밑에가 약간 우그러가지고 이게 붙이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고난도를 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해주고 계세요. 이빠이 당겨야 됩니다, 이빠이. 아, 이렇게 만나주세요, 여러분. 이 동그라미를 다 붙이고 여기 위에랑 이 밑에도 이걸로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전체 이 작업이 한 1시간 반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넉넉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저희는 요거 만들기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스노클링 가야 돼서 이제 스노클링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만들다 만 걸 뭐 어떻게 하질 못해가지고 이제 대신 랜턴을 하나 그냥 구매하라 그러셔서 <laughs> 구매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 왜냐면 마감도 하려 그러면.
저희는 시간이 없어서 어, 랜턴을 만들다 말아가지고 이제 선생님께서 예쁘게 만들어 놓으신 걸로 하나 구매를 했고요. 옆에 보시면은 이제 캔들이랑 이렇게 옆에 모자까지 이제 다양하게 체험 활동을 마무리해봤습니다. 저희는 이제 두 시에 스노클링 예약이 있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저희는 지금 스노클링 투어를 하러 가는 길입니다. 어, 지금 메리어트에서 예약한 이 스노클링 투어는 어, 지금 바다, 그 수영장 있는 바다 쪽에서 가는 거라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타고 지금 이동하고 있어요.
거기 서 있는 배인 것 같아.
어, 그런 것 같아요. 정박돼 있는 거. 어쩐지 좀 어디 가야 되는지 몰라서 일단 여기로 간 거였는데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바다 앞에서 이렇게 스노클링 장비를 착용했습니다.
다 빌려주시네.
여기서 다 빌려주셔가지고 편해요.
음.
선베드에다가 짐을 놓고 그냥 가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아주 아주 용이합니다. 네, 멋지게 출발해볼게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막 이런 패러글라이딩하고 막 이런 것도 막 생겼나봐요. 이제 저희랑 같이 한 그 다른 중국분인지 아무튼 그분들이 지금 오고 계시거든요. <laughs>
오늘 진행하는 메리어트 리조트 스노클링 체험은 캠비치 바닷가 앞쪽에서 카약을 타고 직원분과 함께 빌라동이 있는 방향의 스노클링 포인트에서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요. 힘차게 노를 저어서 이동을 했는데 풀빌라 건물에서도 더 들어가야 한다고 해서 포인트가 생각보다 멀더라고요. 보통 베트남의 바다는 부유물들이 잘 보여서 시야가 많이 깨끗하진 않은 편인데요. 그래도 파도가 잔잔하고 날씨가 좋은 날에는 지금 보시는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렇지만 파도가 높고 흐린 날에는 앞이 정말 이렇게 뿌옇게 느껴질 정도인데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메리어트 스노클링을 갔을 때에는 얕은 곳에서는 시야가 잘 보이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수심이 깊은 곳으로 갈수록 점점 시야가 안 좋아지더라고요. 이번 여행에는 고프로 방수 케이스를 깜빡해서 메리어트 스노클링 담당 직원분들이 이렇게 멋지게 사진을 담아주셨답니다. 사진이나 영상 촬영도 해주시지만 소라도 잡아주시고 물고기도 생각보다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바다 수영이 조금 어려우신 경우에도 같이 잡아주면서 다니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하게 다니실 수 있어요. 그럼 스노클링을 마무리하고 저희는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땠어, 스노클링?
음, 좋았어.
너무 재밌었어요.
물고기가 엄청 많진 않은데 그렇다고 없지도 않아가지고.
산호가 되게 많고 물고기가 이제 많은 데는 되게 많고 없는 데는 없고, 근데 이게 시야가 좀 뿌얘가지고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음.
이게 말, 물이 맑을 때가 있고 아닐 때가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뿌연 편이라고 했어요.
아니야, 그거 그거.
아니 아니 아저, 아저씨가 가이드 아저씨가 맑을 때도 있대. 그래갖고 그걸 맑을 때 사진을 따로 같이 보내준다 그랬어.
어, 그래.
응, 응, 맞아 맞아.
아니, 근데 나 김 빼니까 엄청 잘 보이던데. 맞아.
응, 아무튼 되게 많았고 이게 막 뱀 같은 게 보였었는데 그게 뱀이 아니라 약간 말미잘 같은 그런 거더라고요.
응.
어, 진짜 좀 이상했어요. 막 되게 징그럽더라고요.
음, 아니 근데 재밌었어.
아무튼 재밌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호텔에서 이런 걸 해주니까 어, 뭔가 편하네.
편하긴 하지. 음. 어, 커플이 왔다. <laughs> You're right.
다 이렇게. <laughs>
<laughs> 짜잔, 예쁘죠? 제가 만든 거보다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자, 저희가 오늘 만든 캔들, 모자, 오, 구매한 등입니다. 아까 그 옆에 있던 가족분들 작품이에요. 이렇게 두 개. 완전 멋있죠? <laughs> 그러게, 엉망이야.
피카랑도 약간 비슷하지 않아?